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5위입니다. 글램팜 샤이니볼륨 고데기로 빛나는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오리지널 블랙 컬러의 GP202T-T1.0 모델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볼륨감 넘치는 헤어스타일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글램팜 컴팩트미니 매직기 GP103BP 베이비핑크, 지금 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스타일링 고민, 부드럽게 해결해줄 마법 같은 아이템이에요. 합리적인 가격에 특별함을 더하세요. 3위입니다. 글램팜 GP103CV 컴팩트 미니 고데기, 글램퍼플 2% 할인된 86,330원에 만나보세요. 볼륨을 살려주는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간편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글램팜 만능 고데기 플랫 GP201-T1.0 핑크골드로 매일 아름다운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전문가급 성능으로 원하는 헤어스타일링을 간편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글램팜 고데기 GP202-T1.0 퓨어블랙으로 빛나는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223,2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며 부드럽고 건강한 모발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